안녕하십니까, 옥탑방 형제입니다. 금융 전반의 정보 전달을 목적을 하고 있으며 중간중간 제 개인적인 생각을 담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것들은 알아서 잘 들어주세요. 오늘 시간은 대출을 알아본다는 가정하에 어떻게 하면 좀 더 효율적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담보대출을 받기를 원하세요. 그러면 어떻게 하시? 뭐 주거래 은행을 가신다, 아니면 부모님을 통해 알아본다, 아니면 지인들 중에 은행 근무하는 직원을 찾아본다, 이런 방법 혹시 쓰시나요? 주거래 은행, 어머니 세대나 어머니 이상 세대는 이 주거래 은행이 필요했습니다. 왜냐하면 예를 들어서 N은행을 이용하는 사람은 N은행에서만 정보가 있었어요. 이 사람이 예금을 얼마나 가지고 있는지, 대출을 이용한다면 대출 금액은 얼마인지, 그 대출이 담보대출인지 신용대출인지, 연체가 있는지 없는지 그 N은행만 가지고 있었어요. 하지만 요즘은 시대가 바뀌었습니다. 많은 신용평가 회사가 생겼고 은행연합회라는 시스템을 통해서 모든 금융사들은 통합 관리되고 있습니다. 내가 굳이 사용하지 않는 은행에서도 나의 신용정보를 볼 수 있게 되었다는 것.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좀 더 나에게 맞는 경쟁력 있는 금융사를 찾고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주거래 은행은 지우겠습니다. 그러면 가정해 봅시다. 여러분들이 저녁에 먹을 반찬거리나 식사거리를 위해 마트를 간다고 봅시다. 재료 하나를 사더라도 다양한 브랜드의 상품들을 비교할 거예요. 단순하게 가격만 보는 게 아니고 성분이나 어떠한 프로모션을 하고 있는지, 끼워주는 건 없는지 이렇게 다양하게 비교해서 선택하실 거예요. 대출 상품도 그렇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비교하는 게 현명할 수 있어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처음으로 하실 건 금융감독원 홈페이지를 이용하는 겁니다. 금융감독원 하니까 영화 속에 등장하는 금융감독원은 뭐 금융 관련 범죄를 수사하거나 금융사를 감사하거나 이런 무서운 일들을 하는 걸로만 기억하실 거예요. 하지만 이 금융감독원에서는 여러분들이 예금이나 대출이나 보험까지도 어떠한 상품들이 있는지, 조건들은 어떤지 비교할 수 좋게 통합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정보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금융상품 통합 공시라고 네이버에 검색만 하셔도 홈페이지에 연결이 되실 겁니다. 이 홈페이지에 들어가게 되면 좀 전 말씀드렸던 예금, 대출, 보험 이 큰 세 분류로 나눠져 있고, 오늘은 대출에 대해서만 알아보겠습니다. 대출 중에서도 일단은 크게 담보대출을 비교해 볼 건데요. 사이트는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담보대출 관련 선택을 하시고 신청 금액이나 아파트인지 아파트가 아닌지 일반적인 정보를 입력을 하고 그냥 금융상품 검색을 하면 전 금융사들이 금리가 저렴한 곳부터 쭉 나열시킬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하셔야 될 건 뭐냐? 그 금융사들 중에 세 개나 네 개 정도를 메모해 두시는 겁니다. 그러면 다음 스텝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두 번째, 대출 상담사입니다.
대출 상담사를 활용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시간의 제약이나 장소의 제약이나 이런 것들에 있어서의 해결 방법이 되실 수 있을 겁니다. 집을 산다고 가정했을 때 여러분들은 부동산을 가실 거예요. 부동산에서 계약서도 쓰고 뭐 필요한 정보들도 제공받을 거예요. 여기에서 세 개나 네 개 메모 받았던 그 금융사를 상담 실장님을 통해서 소개를 받아보세요. 그리고 디테일하게 상담을 하는 겁니다. 어떠한 금리나 조건들이 있는지, 내가 좀 더 금리를 낮출 수 있는 방법은 없는지 이 대출 상담사님을 통해 활용을 하게 되면 좀 더 편하게 정보 제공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잘 모르시는 분들은 혹시나 세무사, 회계사처럼 상담을 받게 되면 금액을 지불해야 되는 게 아닌가 하는 걱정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대출 상담사는 금융사 상품을 대행해서 판매를 하고 판매가 성사가 되면 금융사에서 일정한 수수료를 받게 되어 있지, 고객님께는 어떠한 금품이나 별도의 수수료를 취할 수 없도록 약속이 되어 있는 사람들입니다. 정보 제공을 했다고 돈을 요구하거나 한다면 그런 분들은 잘못된 거죠. 그러니까 별도의 금액 지불 없이 대출 상담사를 이용하게 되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의 시간 제약과 장소 제약에서 자유롭게 상담하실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좀 전 말씀드렸다시피 뭐 예금을 엄청 많이 한 브이브이브이아이피가 아닌 이상 주거래 은행이라는 개념은 이제 없어졌습니다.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건 어느 금융사가 나에게 가장 저렴한 금리에 괜찮은 대출을 해줄 건지 찾는 겁니다. 그 시간과 노력을 투자하는데 혹시나 제가 각 은행별로 대상을 좀 적어 놓은 게 있어요. 여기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좀 더 유리한 금리를 받기에 용이하실 거니까 한번 참고해 주세요. N은행 같은 경우는 공무원, 공무직 분들을 우대합니다. H은행 같은 경우는 이자녀냐 뭐 삼자녀, 다자녀 분들을 우대하고, W은행 같은 경우는 국가유공자나 장애인, S은행 같은 경우에는 서울시에서 선정한 모범 납세자나 고엽제 피해자, 새터민들, 그리고 K은행 같은 경우는 경찰 공무원이나 국가유공자에서 우대를 합니다. 뭐 담보대출을 받으셨던 분들은 잘 알고 계실 거예요. 보통은 삼십 년 약정을 하고 거치 기간이라는 걸 둡니다. 거치라는 말은 뭐냐면 내가 처음부터 원금 이자를 갚아가는 게 아니고 일정 일 년이나 이런 기간 동안 이자만 납부하는 기간인 거예요. 월 불입금을 좀 줄여서 좀 안정적으로 갈 수 있는 기간이죠. 모든 은행들은 거치를 두게 되면 금리 가산을 받는데, 마지막 적어드린 K은행 같은 경우에는 거치를 두시더라도 금리의 변동이 없, 가산금리가 없으니까 혹시나 거치가 필요하신 분들은 K은행에서도 한번 상담해서 비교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짧게나마 여러분들이 대출이 필요할 때 어떤 절차를 통해서 나에게 맞는 금융사를 선택할지 이런 방법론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요. 다음에는 좀 더 유익하고 괜찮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